시편 십일 편 일 절에 나오는 새, 새가 나옵니다. 새. 이 새가 무슨 새일까요? 이 원어의 어떤 원어가 이제 성경에서 새, 이 단어가 사용된 그 용례를 보면 어떤 특정한 새가 아니라 모든 종류의 새를 나타내는 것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많은 경우죠. 대부분의 경우 성경에서는 이 새, 이 단어를 참새와 같이 보잘것없는 작은 새를 나타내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혹자는 다윗이 왕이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새가 봉황새 같은 왕을 상징하는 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혹자는 어떤 사람들은 다윗의 처지가 지금 작은 새와 같이 보잘것없는 때에 지어진 시일 것이니까 참새와 같은 작은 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것이 봉황새처럼 위대한 새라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언제나 참새와 같이 작은 새와 같음을 우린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마음에 담고 계신 새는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하고 하신 그 예수님 말씀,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참새 한 마리입니다. 하나님이 마음에 담고 계신 새는 나 혼자 훨훨 날 수 있다라고 하는 봉황새 같은 새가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그 참새 한 마리와 같은 새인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 손 안에 있는 참새, 그 작은 새, 그것이 다윗이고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 새입니다. 악인은 반드시 그 새를 죽여 떨어뜨리고 싶어합니다. 이 절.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강한 자라고 주장하고 싶기 때문에 악인은 언제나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그 새를 죽여 떨어뜨리고 싶어합니다. 악인은 이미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걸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사자가 웅크리고 기다리듯이 악인은 어두운 곳에, 어두운 곳에서 그 새를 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새에게 네 영혼에게 새같이 도망하라 라고 합니다. 근데 어디로 도망하라고요? 내 산으로 도망하라. 일 절에 나오죠. 내 산으로. 그래서 눈여겨볼 것은 그냥 산으로 도망하라가 아니라 내 산입니다. 네 산.
그냥 산이라고 하지 않아요. 네 산이라고. 그래서 네 산이라고, 너의 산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수단, 그것을 뜻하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왕입니다. 자신의 왕권이 다윗의 산일 수 있습니다. 다윗의 군사, 다윗의 권력, 다윗의 재력, 다윗을 추종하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산인 것입니다. 그 산을 삼 절에서는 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터가 무엇인가요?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입니다. 가족이 터가 될 수 있습니다. 일터와 사업장이 우리의 터입니다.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땅이 바로 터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이 무너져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성도 여러분, 가정이 무너지고 일터가 무너지고 사업장이 무너지고 나라 경제가 무너지고 전쟁이 나고 땅이 울리면 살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어지면 죽을 것만 같은 것. 지금 나의 존재와 나의 가치가 확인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터이고 우리의 산입니다. 이거 아니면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은 게 뭔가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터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산이에요. 사람들은 그곳으로 피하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우리로 하여금 새처럼 너희 산으로 도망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산이 아무리 높아도, 그래서 겉보기에 안전해 보여도 익숙해도 무너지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새가 앉을 곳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망가고 앉으려는 산, 그 터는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 터가 무너지면 이라고 되어 있죠. 그것을 이제 각주를 보세요. 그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터가 무너졌으니 라고 해요. 터가 무너졌으니. 그 의인이 무엇을 하랴라는 것은 의인의 행한 것이 무엇인고라고 해요. 각주를 보면 이미 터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즉 터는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모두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아니, 이미 무너졌다는 것이에요. 꼭 경제 위기가 와야 무너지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이미 무너졌다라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육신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바로 그 육신이 무너지는 것, 그것이 터가 무너지는 것이잖아요.
산 사람의 입장에서는 죽은 사람을 이렇게 바라볼 때 죽은 사람이 떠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세상에 있던 모든 터가 자신의 죽음과 함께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의 죽음은 기정사실입니다. 사람이 육신으로부터 떠나는 것은 기정사실이에요. 이미 터는 무너진 것이에요. 영원히 살 것처럼 굴지 마시란 말이에요. 이 육신으로. 터가 안 무너질 거라는 생각으로 도망가지 말라는 거예요. 개인의 죽음뿐 아닙니다. 전 인류적인 터의 무너짐도 있죠. 마지막 심판의 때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확실한 일이기 때문에 무너진 것입니다. 터는 무너졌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다윗은 그렇게 질문을 하죠. 그것을 각주를 다시 보면 터가 무너졌으니 의인이 행한 것이 무엇인고? 의인이 행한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의인이란 복 있는 자이며 하나님께 피한 자입니다. 그 의인은 내 산으로 도망가지 않는 자입니다. 세상의 터가 무너졌을 때 의인이 한 일은 무엇인가요? 다윗은 그 해답을 자신에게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찾는 거예요. 피한 자들이 할 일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절에서 얘기한 너희의 산, 즉 우리의 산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터, 우리가 의지하던 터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당, 하나님 당신의 성전에 계십니다. 사 절이죠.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기서 성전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구약의 성막 성전일까요? 구약의 성막 성전에 하나님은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만든 건축물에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구약의 성전이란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 가운데 임재하신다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상징물일 뿐이에요. 구약의 성막은, 성전은 예표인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승천하셨을 때, 예수께서 돌아가셨을 때 지성소고 회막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거예요. 즉 성전은 이제 더 이상 없다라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손으로 지은 성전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 예배당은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의 몸이 성전이죠. 우리가 성전이에요. 교회가 성전인데 눈에 보이는 그 유형 교회가 성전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인 것이고 우리가 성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에요.
즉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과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보좌는 이 땅의 터가 아니라 계속 뭐라고요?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 하나님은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하나님의 초월성을 우리는 늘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렇기 때문에 무너져버릴 나의 산, 이 땅의 터가 아니라 우리가 피할 곳은 하나님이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임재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내려오셨죠. 하지만 그분은 다시 하늘 보좌에 계시죠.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피할 곳을 주시면서 말이죠. 근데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자, 그런데 왜 악인과 강포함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데 왜 하나님은 즉시 공의를 실행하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의인의 고통과 악인의 불의에 대하여 침묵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왜 의인은 도망다녀야 되고 하나님께 피해야 되고 악인은 화살을 쏘며 그 피하게끔 도망치게끔 만드는 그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걸까요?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의인을 감찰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 절 보시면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그들을 감찰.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한다고 해요. 오 절에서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 흥미로운 것은 의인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악인이 아니라. 그래서 감찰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금속을 재련하거나 시험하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고통과 악인의 형통에 대하여 침묵하시는 이유는 먼저 의인에게는 금속을 재련하는 것과 같이 그 과정에서 불순물이 제거되어서 온전한 믿음만 남게 하기 위해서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잘 나가고 세상에, 세상에서 막 성공하고 있을 때는 그 사람의 믿음이 어떤지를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사람이 믿는다고는 하지만 그 믿음이란 것이 세상 성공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지 불순물이 가득한 것인지 여부를 그 세상 성공 가운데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본인도 모르는 거예요. 풀무불을 지나야 불순물이 떠오르고 제거될 수 있는 것입니다. 풀무불을 지나야 믿음이 순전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예요. 의인에게 고난이 유익인 까닭은 그것이 순전한 믿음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악인에게 침묵하시는 이유는 악인에게 악인에게 이제 불이라는 의미는 다른 거예요. 의인에게 불은, 이 땅에서의 불은 재련이지만 악인에게 침묵하시는 이유는 육 절, 그들에게는 어차피 그물이 던져져 있기 때문이죠. 불과 유황이 그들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그물, 예수님의 비유가 있죠. 마지막 때 그물에서 버려질 것들을 천사들이 골라내잖아요. 성도 여러분, 노아의 심판은 물 심판이었지만 예수 재림으로 일어날 마지막 심판은 불 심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것을 예표하잖아요. 악인은 어차피 그렇게 될 것이기에 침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악인에 대한 감찰은 침묵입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다윗이 찾은 답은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이라 칭하여진 그들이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터가 무너지는 것에서 하나님은 의인을 더욱 순결하게 하십니다. 터가 무너지는 것에서 악인은 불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 피하는 자를 자꾸 의인이라고 할까요? 우리 하나님께 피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한번 솔직히 생각해 봅시다. 죽음이 두려워 살려고 발버둥 치며 하나님께 피하는 것일까요? 내 산이, 내가 산이라 여겼던 것이 이제 믿을만하지 못하게 된 것을 깨달았으니까 그 대안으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을 다윗이 지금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세상의 돈보다 더 강한 것에 피하는 것입니까? 세상 권력보다 더 강한 권력을 갖고 계신 분께 피하는 것입니까? 원래 내가 피하려고 했던 것에 대안으로서 하나님을 택하여 피하는 것이냔 말이에요. 내게 결론적으로 더 유익이 되니까 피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게 아니냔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이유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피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바로 의로운 일이에요. 내가 좋, 좋게 여겨지는 것을 하는 게 의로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의로운 일이에요. 내가 이쪽 산이 보다 하나님이란 산이 더 좋으니까 내가 피하는 것이 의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니까 의인 거예요. 내가 좋아서 의인 것이 아니라. 이 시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칠 절 정직이라고. 정직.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할 필요가 있어요. 뭐 거짓말 안 하고 뭐 세상에서 그거 다 떠나서 정말 근본적인 정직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직함이란 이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부활하신 주님, 주님이 베드로에게 질문하였던 그 질문을 우리에게 하신다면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 물어보셨어요. 첫 번째, 아가페 사랑을 물어보셨어요. 우리 보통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럼 아가페 사랑을 얘기해요. 크, 사랑. 아, 하나님 엄청 제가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추상적인 사랑을 얘기합니다. 추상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한 번 더 물어보셨어요. 요번에 필레오 사랑을 물어보셨어요. 친구 간의 친밀한 사랑이죠. 그런데 두 번째 물어보셨을 때 이 사람들 중에 네가 나를 사랑, 제일 사랑하느냐라고 하셔서 최상급을 사용하세요. 아가페가 아닌 필레오 사랑을 물어보시는데 사람들 중에 최고로 사랑하냐. 우린 최고 좋아하잖아요. 최고. 그래요. 하나님을 최고로 좋아해요. 이, 이 산보다 하나님이 좋아요. 이 산보다 하나님이 좋아요. 그 말은 합니다. 베드로가 사랑합니다 했어요. 예수님이 세 번째 물어봅니다. 바로 코앞에서 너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이건 필레오, 친구의 사랑. 눈앞에서. 그때 베드로가 근심합니다. 근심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정말 마음 깊숙이 솔직하게 사랑합니까? 그 대답이 정직한지는 터가 무너져 봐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만 사랑하기 때문에 터가 무너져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의로운 일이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좋아하시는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장 우리에게 좋아하시는 건 아, 이 세상 사람에서 가장 하나님 사랑, 그게 아니라 당신의 자녀가 어린 아이와 같이 솔직하게 솔직한 모습으로 아빠라고 부르며 아버지 품에 폭 안긴 그 자녀의 얼굴을 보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부디 오늘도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참된 터, 바로 그 아버지의 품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